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Just my kind of heat. Keep it on repeat. Testify the motion. Loving this devotion. Live it up, live it up, live it up, sweet emotion. 'Cause every time, every night, you and I on a roll. Switch it up, switch it up, switch it up where I'm going.
세상의 모든 향기 리뷰하는 조향사 김혜연입니다. 오늘의 리뷰 향수는 구독자 암까님께서 요청하신 로이비의 로터스 앤 인센스 오드 퍼퓸입니다. 로이비의 로터스 앤 인센스는 고요한 어둠 속을 메우는 담담하고도 아름다운 선율, 부드러운 곡선을 그리는 연꽃잎의 그림자, 그 고요하고 평화로운 시공간을 표현한 향을 담았다고 합니다. 어떤 느낌일지 정말 궁금하네요. 저는 2021년 8월 13일 SI Village에서 구매하였습니다. 용량은 50ml 단일 용량이며 가격은 10만 9천원입니다. 자, 그럼 얼른 뜯어볼까요? ASMR 시작합니다. 자, 그럼 시향을 하면서 로터스 앤 인센스가 보여주는 평화로운 시공간을 만나볼까요? 촉촉하고 달콤한데 조금 씁쓸한 느낌도 함께 느껴지네요. 로터스 앤 인센스의 top note에서 만날 수 있는 향기는 자몽과 당근의 향이라고 해요. 뭐랄까, 살짝 불량식품의 한 종류인 사탕 냄새가 연상되기도 하는 향이에요. 인공적이고 거북한 느낌이냐고 물으신다면 또 그건 아닌데, 지금까지 우리가 향수로 만나던 자몽이나 당근의 향기랑은 조금 다른 느낌이에요. 자몽의 여러 가지 모습 중 달콤함이 가장 집중적으로 느껴지거든요.
시트러스의 새콤한 뉘앙스는 상대적으로 덜 느껴지네요. 그리고 당근의 향기가 진하고 뚜렷하게 느껴지는 건 아닌데, 아, 당근스러운 느낌이 있구나 하고 인지할 정도예요. 앞으로 이 향이 어떻게 전개될지 더 궁금해지네요. 첫 느낌은 예쁜데 뭔가 특별함은 느껴지지 않는 향이거든요. 시간이 지나니까 더 촉촉하고 부드러운 향기가 느껴져요. 근데 또 동시에 조금은 파우더리한 느낌을 가지고 있어요. Middle note에는 연꽃과 히아신스의 향기가 있다고 해요. 연꽃이나 히아신스 둘 다 장미나 자스민의 꽃처럼 관능적이고 묵직한 달콤함이 눈에 들어오는 향이라기보다는 가볍고 촉촉하고 그린감이 더 강하게 느껴지는 꽃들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전체적인 향기가 꽤 가볍게 느껴지네요. 또 가벼워서 그런지 굉장히 편안한 느낌이기도 하고요. 꽃향기에서 물을 한 바가지 부어놓은 듯한 aquatic한 느낌이 아니라 새벽 이슬 내린 꽃잎 같은 촉촉함이라 더 차분한 느낌이 들어요. 같은 촉촉함이라 하더라도 바다 느낌의 aquatic한 향조는 뭔가 역동적인 느낌을 주잖아요. 로터스 앤 인센스에서 느껴지는 촉촉함은 새벽 이슬 같은 촉촉함이라 잔잔하고 차분한 느낌을 많이 느낄 수 있어요. 이 차분하고 촉촉한 파우더리한 느낌의 꽃향기의 조합이 꽤 인상적이네요. 잔향은 어떻게 마무리될지 미리 뿌려놓은 시향지로 잔향을 맡아볼게요. 잔향은 middle과 크게 다르지는 않아요. 꽃의 향기가 조금 더 옅어졌는데 깊이감이 더 생겼네요. 그리고 아주 아주 조금의 smoky함도 느껴지고요. Base note에는 인센스의 향기와 이끼의 향이 들어있다고 하는데 인센스의 향기라. 인센스 대체 어디에 있을까요? 향수의 이름에 인센스가 들어가서 인센스의 향기가 main note일까 생각했는데 main note라고 하기엔 다소 무리가 있네요. 약간의 smoky함이 느껴지기는 하지만 인센스를 태우는 향기라고 하기보다는 오히려 인센스가 모두 다 타고 불이 꺼지고 한참 뒤의 향기라고 하는 게 더 맞을 것 같거든요.
실제로 판매처의 설명을 보면 막 연기가 피어오를 것 같은 인센스의 향이라고 표현을 했더라고요. 맞아요. 불이 붙기 전에 인센스의 향기 혹은 불이 모두 꺼지고 난 후의 인센스의 향기 같아요. 오히려 인센스의 강도가 강하지 않아서 좋은 것 같기도 해요. Middle note에서 느꼈던 맑고 촉촉한 꽃향기와 참 잘 어울리거든요. 적당한 반전감도 주면서 이끼의 냄새와 함께 향의 깊이감을 주는 마무리라 꽤 만족스럽네요. 향의 설명처럼 로터스 앤 인센스의 향기는 차분함과 고요함을 느끼게 해요. 그렇다고 무겁게 축 처지지도 않죠. 명상을 하는 것처럼 평화로운 차분함이 인상적인 향수네요. 연상되는 이미지는 해가 뜨기 전 연못 앞의 정자에서 향초나 인센스 스틱을 켜놓고 가만히 앉아 명상을 하는 것 같은 이미지예요. 향에서 느껴지는 촉촉함과 차분한 향기가 명상의 시간을 떠올리게 하네요. 생각난 컬러는 세이지 그린 컬러입니다. 새벽 어느 순간의 하늘 같은 색깔이에요. 로터스 앤 인센스가 floral note의 향수이긴 하지만 꽃의 화려함보다는 새벽의 감성을 더 많이 담은 것 같아요. 그래서 세이지 그린 컬러가 참 잘 어울리는 것 같네요. 로이비의 로터스 앤 인센스는 남녀 모두를 위한 향수로 출시되었습니다. Floral note가 메인이긴 하지만 엄청 여성스럽거나 달달함이 뚝뚝 떨어지는 향기는 아니에요. 남성분들이 사용하셔도 잘 어울릴 향기입니다. 그리고 모든 연령대가 잘 어울리겠지만 저는 특히 20대의 연령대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촉촉하고 가벼운 향기가 20대의 연령대와 참 잘 어울리는 느낌이거든요. 잘 어울릴 것 같은 아웃핏은 하얀색의 옷이에요. 형태는 크게 상관없을 것 같고요. 하얀색의 아웃핏이 가볍고 촉촉한 이 향기와 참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잘 어울릴 것 같은 메이크업은 청초한 메이크업이에요. 맑고 깨끗한 피부 표현을 중심으로 청초한 느낌을 주는 메이크업이 이 향기와 참 잘 어울릴 것 같네요. 생각난 연예인은 배우 이연희 씨와 가수 트로이 시반입니다. 선이 여리여리한 느낌이고 차분하고 청초한 이미지를 가진 연예인이 생각이 났는데 이연희 씨와 트로이 시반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이 향기의 느낌과도 참 잘 어울리고요. 로터스 앤 인센스의 광고를 만든다면 트로이 시반의 노래를 배경음악으로 하고 이연희 씨가 주연을 맡으면 좋겠어요. 참 잘 어울릴 것 같거든요. 생각난 음악은 아이오아이의 소나기와 다니엘 슐츠의 AFK입니다. 로터스 앤 인센스의 향기와도 잘 어울리고 이 향수가 갖는 촉촉함을 눈물같이 슬픈 감정으로 표현하는 노래를 찾고 싶었어요. 그래서 찾은 곡이 아이오아이의 소나기와 다니엘 슐츠의 AFK입니다. AFK는 Away from Keyboard의 약자로 번역하면 잠수라는 뜻이에요. 슬픈 느낌을 가진 음악들이 차분한 향기와 참 잘 어울릴 거예요.
로이비의 로터스 앤 인센스. 로이비 브랜드 자체가 생소한 브랜드라서 어떤 캐릭터를 가지고 있는 하우스인지 몰랐어요. 그래서 향수에 대한 궁금증이 더 커졌죠. 로이비 브랜드의 설명을 보니까 소중한 나를 위한 삶의 법칙이라는 모토를 가진 브랜드더라고요. 소중한 나를 위한 삶의 법칙을 대체 어떻게 향으로 보여줄지 궁금함이 더 커졌죠. 로터스 앤 인센스의 향기로 제 삶의 법칙을 찾지는 못했지만 적어도 그 부분에 대해서 생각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촉촉하고 차분한 그리고 고요한 향기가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하고 잡생각을 정리해주는 느낌이었거든요. 마치 명상을 하는 것처럼 말이에요. 진하고 강렬한 향기가 아니어도 충분히 여운을 남겨주는 향이었어요. 새벽녘의 고요함을 닮은 향기가 잔잔한 울림을 남겨주네요. 지금까지 로이비의 로터스 앤 인센스 오드 퍼퓸 리뷰를 보셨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댓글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세상의 모든 향을 리뷰하는 그날까지 리뷰하는 조향사 김혜연이었습니다.